ESFP 여자요? 처음부터 눈에 띄고 처음부터 마음을 흔들어요. 말투는 밝고 표정은 풍부하고 리액션은 거의 설렘 그 자체예요. 그녀는 누군가가 좋으면 그 마음을 숨기지 않아요. 자꾸 말을 걸고 자꾸 웃고 자꾸 눈을 맞춰요. 이거 너 좋아할 것 같아서. 넌 진짜 이상하게 귀엽다. 칭찬처럼 농담처럼. 근데 그 말 안에 마음이 묻어나와요. 그런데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관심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누구에게나 이렇게 다정한 건지 그게 헷갈릴 때가 많아요. 사람들이랑 있을 땐 더 활발하고 모두에게 잘 웃고 눈치도 빠르니까 괜히 혼자 상상하게 돼요. 혹시 나만 착각하고 있던 거 아니야? 근데요, 그녀가 진짜 마음이 있으면 유독 당신을 더 자주 바라보고 유독 당신 얘기엔 더 크게 웃고 유독 당신 옆에 더 오래 있어요. 그 작은 차이들이 감정의 증거예요. 그리고 결정적인 차이 하나. 남들 앞에선 밝은데 당신 앞에선 조용해지는 순간이 생겨요. 그건 진심이라서 어색해진 거예요. ESFP 여자는 감정을 표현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진심을 들킬까봐 조심스러워지는 순간이 있어요. 그때가 바로 그녀가 진짜 썸을 타고 있다는 신호예요.